먼저 우리 한선호 위원님의 종목 에이에스 전략을 살펴볼 텐데 첫 번째로 씨엠지 제약을 살펴보겠습니다. 위원님의 종목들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정말 매번 매섭게 움직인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리고 있는데 메조피 또 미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 소식 전해지면서 또 한 번 매섭게 움직이고 있어요.
나 맞아요.
이 종목 지금 자리에서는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?
네. 어, 일단은 어, 저는 스톱은 말씀을 드립니다. 왜냐하면 제가 아무리 뭐 좋은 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 저는 올라가기 전에 이제 좋은 재료를 가지고 폭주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보는 주식을 하지 올라가고 난 뒤에 무조건 전 좋다라고 말씀을 안 드립니다. 어느 정도 우리가 좋은 단가를 가졌다라면 충분히 분할 매도로 수익을 확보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목표가 삼천 원 제시한 거는 훌쩍 넘어가면서 오늘 기준으로 육십칠 퍼센트의 급등세를 만들어냈습니다. 어, 제가 기대했던 거는 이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. 어, 육 개월 이내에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 이게 나올 것이다. 그렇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은 기간이기 때문에 함께 하시는 분들과 정말 이 종목에 너무나도 집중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제 상한가, 오늘 추가 상승 너무나도 기분 좋았고 이 종목으로 수익 보신 분들 정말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. 제가 그때 당시에 설명할 때는 데핍조였어요. 이름이, 성분명이. 근데 이제 이름이 바뀌어서 메조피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는데 어, 저는 입에 좀 더 달라붙는 게 데핍조가 더 마음에 들긴 하거든요. 네, 그런 이제 성분명을 가지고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를 받았고요. 앞으로 미국 시장 진출을 오 년 이내에 연간 천억 원 이상 이렇게 매출을 올린다라고 판매 목표를 했는데 어, 내년에 이제 시장 진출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조금은 시간을 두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내려오는 오일선 타점을 한번 잡고 들어간다라면 아마 다시 한번 빠르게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등 어, 단기적으로 또 거둘 수 있기 때문에 그 이후의 타점은 저와 함께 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다면 재차 다시 오일선을 기준 잡고 공략하신 분들에게 이 차 목표가를 따로 또 설정해 볼 수 있을까요?
어, 매수가 기준으로 그때 시점에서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예상을 해본다라면 다시 한번 뛰었을 때 어, 내려오는 지점 이천육백 원 선에서 한번 잡아보고 그리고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 원을 다시 한번 목표하는 그런 전략이 유효할 거라고 생각됩니다.
다음은 심플랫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분석을 도와주신 바로 다음 날에 목표가를 달성을 해버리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우리 미-, 위원님을 매일매일 모실 수 있는 게 아닌데 이렇게 매일매일 강한 종목을 보면 꼭 위원님의 종목이 있어요.
그렇죠.
이 종목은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?
아, 진짜. 어, 시장의 트렌드를 읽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잠잠하지만 이게 서로, 여러분들 오래 보시다 보면 이 시장의 판도가 약간 뻔해요. 그러니까 시장이 흘러가는 이런 업종의 변화를 어느 정도 예상하고 그 안에 종목을 나열해서 본다라면 정말 올라가기 전에 그 미묘함이 있거든요. 이건 뭐 어떤 기술로도 안 되고 어떤 수급으로 뭐 이런 걸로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냥 제 눈만이 이 수급을 좀 볼 수 있다, 이런 흐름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번 얼마 안 돼서 이렇게 폭등하고 올라가는 종목들을 잘 보는 이유이기도 한데요. 저는 올라가고 난 뒤에 이야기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좋은 단가에서 폭발적인 시세에서 분할 매도의 관점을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까지도 심플랫폼에서 정말 강세 시세가 있었고요. 최근에 에이아이 공략 기대감에 관련 수혜주로 급부상이 되었고요.
이 회사는 어, 에이아이 의료 쪽, 이쪽으로 모멘텀을 이번에 받았어요. 그렇지만 이 회사가 진짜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거는 디비하이텍이라는 회사와 어, 이 파운드리 회사거든요. 반도체를 앞으로 어, 이렇게 출시하는 데 있어서 수율 개선을 더 해야 돼요. 반도체는. 이에, 이에, 이에 관련돼서 관련 기술이 어, 접목이 잘 되는 그런 회사라 뭐 의료 쪽으로도 볼 수 있고요. 반도체, 이차전지 다 엮이는 플랫폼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두고두고 트레이딩 하셔도 너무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자, 다음 종목도 살펴볼까요? 엠디바이스가 있는데 아이피오 시장이 뭐 암만 꽁꽁 얼어붙었다 해도 위원님의 손만 닿으면 그냥 녹아내리는 것 같아요. 이 종목도 지금 뭐 상승률도 어마어마하게 나타나고 오늘 뭐 이십삼 퍼센트 시세 보였는데 어떤 전략 추가적으로 필요할까요?
사실 <clears throat> 이 종목은 말씀드리고 바로 급등이 있었고 그 뒤로는 좀 내리막길이 있었어요. 근데 제 기억으로 아마 저번 주, 이 주 전 계속해서 엠디바이스를 굳이 굳이 에이에스로 가져와서 말씀을 드렸어요. 왜냐하면 이번 하락시장, 저는 하락시장이 오히려 기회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더 높이 올라갈 종목을 하락시장 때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거든요. 저는 정말 함께 하시는 분들과 팔천 원 구간에서 너무 많이 매집을 했습니다. 매수를 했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왜냐하면 관련돼서 이슈가 될 수 있는 게 너무나도 많았어요. 왜냐하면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계속해서 어, 기술 개발을 해왔고 이 하이브리드 본딩 장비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기존에는 에이치비엠을 적층으로 계속 쌓았다라면 이 적층도 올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단위당 면적에 더 많은 데이터를 쌓기 위해서 그런 기술 개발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관련 종목으로 강세를 보일 수 있다라고 예상을 했고요. 그리고 중국 관련해서 여덟 개의 데이터 센터 짓는 데 있어서 에스에스디 대용량 하드드라이브를 납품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그에 따른 매출 실적, 모든 것들이 조화가 앞으로 올라오면 누구라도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서 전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까지 어, 단기적으로 바닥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어, 함께 하시는 분들과 이 종목에서 너무나도 좋은 수익이 있어서 또 방송에서도 일주일, 이주일 전부터 계속해서 좋다라고 언급드렸던 거 다 접목이 돼서 저한테는 오늘 엠디바이스가 정말로 기분 좋았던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매수 관점 유효하고요. 어, 충분히 추가 상승 있을 거라고 예상되는 종목입니다.